어, 좋아.
드라이브 먹었어.
야, 야, 이거 다이소 삼천 원짜리
메기 축하드립니다.
원래 지금 살인데.
먹었어.
와.
다이소 삼천 원짜리. 힘 풀렸네요, 그지?
어, 메기 사이즈 좋습니다.
형, 앞에 개를 잡고,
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또 뭘, 또 뭘 썼어, 또 뭘 쓰기는.
드라이브.
어, 메기 사이즈 좋습니다.
어. 우와.
어, 메기 훌륭합니다.
우와.
와, 자연산 메기. 오십 센티미터. 후!
아. 오. 멋져, 멋져.
아, 일산, 일산 메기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루어로 메기 잡다.
형, 형, 형. 잠깐만, 이거 앞에 발을 빼야지.
와, 빵 좋다. 야, 빵 좋아.
아, 빵도 좋고, 이거, 야, 이거 먹으면 좋은데.
와. 자, 일산 메기 주인공. 자,
아, 어마어마하네.
다이소 웜으로.
야, 이거 갖고 있어.
다이소웜.
아.